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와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볼 자료는요. 그리스도 의식과 몸의 실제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.
네.
이 글들이 어, 당신 안에 있는 그리스도 의식하고 또 당신의 그 육체적 존재 사이의 관계, 어쩌면 좀 낯설 수도 있는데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.
네, 그렇죠. 우리가 흔히 나라고 생각하는 그 몸하고 이 글이 말하는 어떤 진정한 본성, 그 사이의 연결고리를 파헤쳐 보는 거죠.
맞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자료들이 제시하는 핵심 아이디어들을 좀 같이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게 사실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거 있잖아요. 나는 이 몸이다 하는 그 생각.
음, 그쵸.
여기에 정말 정면으로 도전하는 아주 흥미로운 관점이에요. 특히 시작부터가 좀 강렬하죠. 당신 안에 그리스도가 거하지만 몸 안에 거하지는 않는다.
아, 바로 그 부분.
네, 이게 모든 논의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자료에도 딱 그렇게 나와 있죠. 그리스도는 당신 안에 거하지만 몸 안에는 거하지 않는다. 그러므로 당신 또한 몸 안에 있지 않음이 틀림없다. 와, 이거 진짜 좀 파격적이지 않아요?
그렇죠.
그리스도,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본질 같은 게 몸 안에 없다면 나 역시 몸 안에 없다는 거잖아요.
네.
그럼 우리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? 이 개념, 이거 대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좀 막막하기도 하고요.
아, 네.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어요. 여기서 핵심은 음, 생명을 상징하는 그리스도하고 죽음을 상징하는 몸, 이 둘은 공존할 수 없다는 명확한 대조인 것 같아요.
아, 생명과 죽음의 대조.
네. 본문에서도 생명을 주는 것이 죽음 안에 거할 수 없다, 이렇게 강조를 하고요. 그렇다고 몸을 완전히 뭐 없애라, 부정해라 이런 건 아니에요.
아, 그런 건 아니고요.
네, 대신에 몸을 좀 일시적인 거룩함의 틀, 영어로는 frame of holiness라고 하죠. 이걸로 다시 정의를 합니다. 마치 그 액자처럼요.
거룩함의 틀이요, 액자처럼. 아, 그러니까 몸이 그 내용물 자체가 아니라 뭔가를 이렇게 담거나 보여주는 그런 용기나 도구 같은 거다. 이런 말씀이시군요.
정확합니다. 바로 그거예요. 그 틀의 목적은 이제 아직 그리스도, 그러니까 자신의 참된 본성을 잘 모르는 사람들 있잖아요.
네네.
그 사람들에게 그걸 드러내서 보여주는 데 있다는 거죠. 그들이 이게 바로 나야 라고 아주 굳게 믿었던 바로 그 몸, 그 틀을 통해서요. 역설적으로 그 안에 사실은 거룩함, 즉 그리스도가 있다는 걸 보도록 초대하는 거예요.
와, 역설적이네요, 정말.
네. 그래서 글에서는 이렇게 인식이 딱 바뀌면 몸은 더 이상 나를 가두는 감옥이 아니라 그 내면의 빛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어서 녹아내린다, 이렇게 표현을 해요.
녹아내린다.
근데 여기서 녹아내린다는 게 뭐 물리적으로 사라진다기보다는 어, 몸에 대한 그 잘못된 집착이나 동일시 이런 게 사라진다는 의미로 보는 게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.
아하, 그렇군요. 아, 그럼 우리가 스스로를 여전히 아, 나는 이 몸 안에 갇혀 있어. 이렇게 믿고 있는 한은 그리스도가 실제로 있는 곳, 그러니까 우리 자신의 더 깊은 차원, 그 거룩함의 공간을 인식하지 못하게 된다.
네.
이런 논리가 되는 거네요.
맞습니다. 본문에서도 딱 지적하죠. 몸 안에 있다고 믿는 한 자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곳에 그는 있을 수 없다.
음...
그리고 여기서 사람의 아들하고 부활한 그리스도를 구분하는 것도 좀 눈여겨볼 만한데요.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어요.
아, 그것도 그렇군요.
네. 그래서 이 글은 문제의 근원을 몸 그 자체가 아니라 어, 몸이 나라고 그냥 철석같이 믿고 있는 그 마음, 거기에 있다고 보는 거예요.
마음이 문제다.
네. 이걸 바로 병든 마음, sick mind라고 표현하는 상태죠.
병든 마음, 좀 강한 표현인데요.
그렇죠. 근데 여기서 병들었다는 게 뭐 정신질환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요. 나는 이 한계 지어진 육체의 뿐이다 하는 그 잘못된 믿음, 그 인식의 오류 자체를 문제 삼는 거라고 봐야 해요.
아, 인식의 오류.
네. 그래서 몸을 고칠 필요는 없지만 그 마음은 치유되어야 한다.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.
몸이 아니라 마음의 인식 문제다. 아, 이거 정말 흥미롭네요. 그럼 이 병든 마음에 대한 해결책은 뭔가요? 어떻게 하라는 거죠?
제시된 해결책은요. 그리스도의 빛, 그러니까 참된 자아에 대한 앎, 그리고 사랑의 빛이 몸을 아주 부드럽게 감싸 안도록 하는 겁니다.
빛으로 감싼다.
네, 그 빛이 몸을 통해서 이렇게 퍼져나가도록 해서 몸을 거룩함으로 채우는 거죠. 몸이 더 이상 어떤 분리의 상징이 아니라 연결과 사랑을 표현하는 도구가 되도록 그 인식을 전환시키는 겁니다.
와, 그러니까 몸이 단순한 그냥 물리적인 존재를 넘어서는 거네요. 일종의 뭐랄까, 소통 도구? 아니면 표현 수단?
그렇죠.
그리스도를 모르는 다른 사람들에게 부드러움이나 사랑으로 다가가고 그들의 그 병들 마음, 그러니까 잘못된 인식을 치유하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거네요.
맞습니다. 자료에서도 몸이 말하거나 행하는 모든 것은 그를 나타낼 뿐이다. 이렇게 말하면서 또 이게 당신 형제의 사명이 당신을 위한 것이듯 당신의 사명도 그를 위한 것이라고 강조하잖아요.
네, 그 구절이 있었죠.
이건 정말 우리 모두의 어떤 공동 목표, 공동 사명 같은 거죠.
아, 네. 정말 그렇게 들리네요.
네, 핵심은 바로 그 인식의 전환이에요. 몸을 나라는 정체성의 어떤 감옥처럼 보는 관점에서 그걸 오히려 거룩함을 세상에 확장하고 또 다른 이들의 왜곡된 인심을 치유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아주 귀한 도구로 보는 관점, 그쪽으로의 이동이죠.
도구로서의 몸.
네, 몸을 없애거나 부정하는 게 전혀 아니고요. 몸에 대한 우리의 생각, 그리고 목적 자체를 완전히 바꾸는 것, 그게 핵심입니다.
좋습니다. 그럼 오늘 논의를 좀 정리해보면 이 자료들이 제시하는 가장 중요한 변화는 결국 자신을 육체 그 자체로 보는 것에서 벗어나서 육체를 더 깊은 진실, 그러니까 거룩함이나 그리스도 의식을 표현하고 드러내는 어떤 잠재력을 가진 틀 혹은 도구, 이렇게 이해하는 것으로의 전환이군요.
네, 맞습니다.
와, 이건 정말 세상을 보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인데요.
그래서 이 모든 것이 결국 당신에게 궁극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네, 바로 그 질문이 아주 핵심적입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볼 질문을 좀 남겨드리고 싶어요.
네.
만약에요, 정말 이 몸이 나의 전부가 아니라 내 안에 그 거룩함을 담아내고 또 표현하는 틀이라면 이러한 새로운 인식이 당신이 일상생활에서 당신 자신의 몸을 대하는 방식, 그리고 더 나아가서 타인의 몸을 바라보는 방식에 어떤 구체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?
아.
우리가 사람들과 상호작용할 때, 또 누군가를 판단할 때, 서로 연결될 때 무엇이 달라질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. 이것이 이 자료들이 우리에게 남기는 가장 중요한 성찰 지점이 아닐까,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정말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